자, Schema 두 번째 챕터입니다. 자, 이제 대충 XML 데이터라는 게, XML 문서라는 게 이런 식으로 작성할 수 있는 거구나 라는 걸 이제 아셨을 텐데, 기본적인 거는. 근데 중요한 건 뭐다? 뭐 어떤 형태로든 XML 데이터를 만들려면 결국은 schema를 설계해야 돼요. 내가 XML 데이터로 만들고 싶어하는 어떤 대상이 있겠죠, 그죠? 그 대상이 원래 가지고 있었던 어떤 형식이나 체계가 있잖아요. 그거를 XML 데이터에서 어떤 식으로 구조화하지? 어떤 식으로 항목화하지? 어떤 식의 어떤 정보의 어떤 속성을 이렇게 반영을 하지? 뭐 이런 겁니다. 네. 그게 schema에 대한 고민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구조와 형식에 대한 고민이 뭔가 온전히 이루어져야 그걸 바탕으로 그에 해당하는 기록과 내용도 체계적으로 정리할 수 있는 거죠. 그죠? 네. <clears throat> 근데 쉽지 않습니다. 이게. 네. 뭔가 좀 간단하고 별거 아닌 것처럼 보여도 뭔가 복잡한 지식을 다루려고 하고 그 지식과 관련해서 굉장히 다양한 유형의 어떤 문헌 자료 같은 것들을 XML 데이터로 만약에 만든다. 뭐 그런 입장에 처하게 되면은 골치 아파요. 네. 굉장히 고려해야 될 것도 많고 뭔가 생각하고 정리해야 될 게 너무 얽혀 있는 것도 많고 그래서 네. 저도 이제 그런 경험을 계속 해왔는데 지금까지 어쨌든 그래요. 자, 그래서 읽어볼게요. XML 문서를 작성하려고 컴퓨터 앞에 앉아보면 어떻게 작성해야 하는지 막막할 때가 있다. 이때 하는 일이 바로 설계다. 설계는 프로그래머가 코딩을 하려고 할 때뿐만 아니라 건설업자가 건물을 지으려 할 때, 제조업자가 물건을 만들려고 할 때도 매우 중요하다. 당연히 XML 문서를 제대로 작성하기 위해서도 XML 문서에 맞는 설계를 해야 한다. 물론 매우 간단한 문서라면 설계 없이 바로 작성할 수 있지만 복잡하고 다양한 문서일수록 설계는 중요하다. 이때 중요하다는 건 뭘까요? 어렵다는 이야기입니다. 어쨌든 그렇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XML schema를 설계할 때는 기본적으로 이게 데이터 모델링의 맥락에서 접근을 하셔야 돼요. 결국은 XML schema를 디자인하는 것도 어떠한 데이터의 모델을 확립하는 그런 프로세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데이터 모델이라는 건 뭐냐 하면은 크게 데이터 모델에 3요소가 있어요. 네. 뭐냐? 이 세 가지입니다. 개체. 뭔가 내가 이제 정리하려고 하는 지식이 있죠. 그죠? 그럼 그 지식 세계를 구성하고 있는 각각의 어떤 독립적인 어떤 개체들이 있겠죠, 그죠? 뭐 그 층이라든지 뭐 형식이나 이런 건 다양하겠지만 그거를 개체라고 하고, 그리고 그것들 사이에 맺고 있는 어떤 관계가 있을 수 있죠, 그죠? 네, 그거를 관계라고 합니다. 개체들 사이에 막 어떤 연결고리, 다양한. 그리고 그 개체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속성들이 있죠, 그죠? 네, 그걸 속성이라고. 어떤 대상 세계를 구성하고 있는 정보 자원이 가지고 있는 성격이라고도 할 수 있을 텐데, 어쨌든 이 세 개가 데이터 모델의 3요소예요. 무슨 말이냐면 내가 지금 데이터 모델에 대해서 고민을 한다 그러면은 기본적인 머릿속 관점이 뭐냐면 내가 다루려고 하는, 내가 지금 XML 데이터로 만들려고 하는 어떤 대상 세계가 있죠. 그게 어떻게 개체와 관계와 속성으로 환원될 수 있을까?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봐야 된다. 그리고 데이터 모델링의 3원칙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 명확화, 단순화, 추상화. 이것도 중요합니다. 네. 결국은 뭔가 디지털 환경에서 아직 데이터로 만들어지지 않은 어떤 지식 세계를 XML 데이터로 기술하는 경우가 많을 텐데, 결국은 그 과정에서 우리가 고민해야 되는 게 뭐냐면 현실 세계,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다루려고 하는 지식 세계는 사실 엄청나게 복잡하잖아요. 네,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고려해야 되는 요소도 많고 우리가 어디까지 그걸 정보화할 거냐에 따라서 사실은 추이가 굉장히 달라질 수도 있거든요. 근데 어쨌든 그 복잡한 현실의 지식 세계를 디지털 환경의 데이터로 옮겨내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될까요? 바로 명확화, 단순화, 추상화 과정을 거쳐야 돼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원칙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명확화라는 건 뭐예요? 두루뭉술하게 표현하는 게 아니고 명확한 맥락에서 데이터로 기술을 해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뭐 예를 들어서 뭐 길이가 대충 이렇습니다. 이게 현실 세계에서는 우리가 그런 식으로 이야기할 수 있지만은 데이터로 기술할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대충 뭐 이 정도 거리예요. 이게 아니고 뭐 센티미터 단위로는 뭐 한 30cm, 한 30cm가 아니고 뭐 30.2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명확한 단위를 가지고 뭐 그런 식으로 해준다. 단순화하고 추상화는 뭐 딱 들어보시면 알겠죠, 그죠? 네. 복잡한 거 그대로 다 옮길 수 없습니다. 그 중에 뭐는 남기고, 그죠? 뭐는 다 제거하고, 그래서 남길 것만 딱딱딱딱 옮길 수 있어야 되는데, 이때 뭘 남기고 뭘 제거할지에 대한 판단이 사실은 뭔가를 단순화하고 추상화하는 그런 프로세스가 반영이 된다라는 거고, 그게 원칙적으로 적용이 되어야 된다. 데이터를 모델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에서, 즉 XML Schema를 디자인하는 과정에서도 똑같이 네, 이런 부분들에 대한 고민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지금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 이제 뭐 디지털 인문학 쪽, 특히 이제 데이터를 편찬하는 연구를 수행할 때는 대부분 이제 ontology와 같은 어떤 데이터 모델링 과정이 전제가 되는데 실제 ontology 설계를 하고 이 ontology 설계를 된 걸 토대로 예를 들어서 만들어질 데이터 또는 내가 만들 데이터가 XML 데이터다. 그러면은 뭐가 중간 단계에서 설계된 ontology 내용에 입각한 XML schema를 설계하는, 디자인하는 그런 과정이 필연적으로 반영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말씀드립니다. 이건 현실적인 내용인데 어쨌든 그래요. 그래서 사실 XML 데이터를 만든다라는 게 그냥 단순히 나는 지금 내가 다루려고 하는 이 내용만 XML 데이터로 이렇게 만들면 돼 라고 하면은 사실 복잡할 게 없는데 그게 아니고 디지털 인문학 연구를 수행할 때는 되게 다양한 형식의 리소스, 연구 리소스를 다루게 되고 그 중에 어떤 것들은 XML로 데이터를 만들고 어떤 거는 또 뭐 JSON 같은 걸로 가공하고 어떤 거는 데이터베이스, 그러니까 relational 데이터베이스 테이블 형태죠, 그죠? 그런 형태로 구축하고 뭐 이렇게 막 섞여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게 봤을 때 XML이 내가 다뤄야 하는 전체 데이터 중에 만약에 일부에 해당하는 데이터라면은 그 전에 가장 큰 범주에서의 ontology 디자인이 먼저 있고 그걸 기반으로 해서 그 중에서 일부 XML 데이터로 만들려고 하는 거에 있어서는 그 ontology 전체 줄기잖아요. 그죠? 그 전체 줄기를 반영하고 있는 ontology에 입각해서 XML schema를 설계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어떤 연구에서 진행 뭐 프로세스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것도 굉장히 사실은 고려해야 될 부분이 많다. 실제 XML 데이터를 만들어 나가는 과정에 있어서 이 말씀을 드립니다. 자, 어쨌든 XML schema 설계가 굉장히 중요하고 어렵다라는 거를 좀 계속 강조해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이 이제 간단한 XML 문서를 작성해보는 실습을 여러분들한테 권하는 거예요. 결국은 제가 뭔가 해서 보여드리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직접 해보셔야 돼요. 네, 해보셔야 되는데, 자, 뭘 해보시냐면 이력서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뭘로? XML 문서로. 네, 여러분들 각자 자기 이력서를 XML 문서로 한번 작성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이게 생각보다 훈련 효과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밑에 보시는 것처럼 이력서에 들어가는 어떤 정보, 일반적인 정보 항목들이 있잖아요. 네, 성명, 연락처, 성별, 나이, 뭐 학업, 경력, 그리고 내가 어떤 역량을 가지고 있는지, 실제 구체적으로 획득한 자격증이 뭐가 있는지, 뭐 어쨌든 굉장히 다양한 내용들이 사실 이력서에 담길 수 있는데 근데 이력서라는 게 사실 뭐 명확한 양식이라는 게 없잖아요. 왜 그럴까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이력의 특수성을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 그죠? 어떤 사람은 뭐 뭔가 되게 공부를 많이 해서 학업적인 부분을 좀 뭔가 내세우고 싶어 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공부를 많이 하지 않았지만 경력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경력적인 부분을 좀 두드러지게 이력서에 담아내고 싶은 사람도 있을 거고, 어쨌든 거기 맞춰서 이력서 양식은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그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XML 문서로 각자 내가 가지고 있는 장점을 최대한 두드러지게 보여줄 수 있는 어떤 Schema를 설계하고 거기에 맞춰서 이제 작성을 한번 해보세요. 자, 예를 들어서 이력서 예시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리면 뭐 이런 식으로 실제 XML 문서를 작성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아까 제가 이제 뭐 기본적인 문법 알려드린 거죠, 그죠? XML 선언, 그리고 주석, 이게 무슨 XML 데이터인지, 누구누구의 XML 이력서다 이제 알려주는 거죠, 그죠? 주석을 달아서. 그리고 여기서부터가 이제 실제 XML 데이터에 해당하는데, 지금 보시면은 제일 루트 요소가 뭐죠? 최상위 요소가 이력서예요. 그죠? 이력서로 시작해서 제일 밑에 이제 이력서로 끝납니다. 그리고 그 안에 보면은 뭐예요? 전체적인 Schema가 크게 봤을 때 기본 정보가 있고요. 그리고 학업사항이 있고요. 그리고 경력사항이 있습니다. 즉, 제가 만든 XML 이력서는 크게 뭐다? 기본 정보와 학업사항과 경력사항, 이 세 가지로 구성되는 Schema를 전제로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기본 정보에는 뭐가 들어가죠? 이름이 뭔지, 뭐 언제 태어났는지, 그죠? 그리고 연락처는 뭔지, 뭐 이런 데서도 이름도 마찬가지. 여기서 하위 요소를 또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어떻게? 이름이 여러 가지일 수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한글 성명, 그죠? 한글 성명도 붙일 수 있을 거고. 그 다음 또 뭐 넣을 수 있을까요? 한자가 있겠지, 그죠? 네. 요즘에는 뭐 순 한글 이름도 많이 쓰긴 하지만 어쨌든 한자로도 이름을 쓰니까. 또 뭐가 가능하죠? 우리 많이 쓰는 영문, 그죠? 영어 이름을 이렇게 또 넣을 수 있는 거예요. 거기에 맞춰서 이 값을 다 넣을 수 있고, 연락처도 마찬가지입니다. 연락처가 뭐 요즘에 뭐 휴대폰 번호, 휴대폰만 있는 건 아니니까, 그죠? 예를 들어서 뭐 휴대전화 그거 넣을 수 있을 거고, 또 뭐가 있죠? 뭐 이메일, 그죠? 이메일 주소 이런 것도 넣을 수 있겠죠. 연락처 정보로.
정답이 없습니다. 네. 각자 판단을 하시면 돼요. 나는 무슨 정보를 어떻게 넣을지. 뭐 어쨌든 이게 기본 정보고, 그 다음에 학업상은 뭘까요? 어느 학교 졸업했냐, 어디서 교육받았냐니까 이제 학교를 만들고 여기 속성을 부여했죠. 그죠? 대학교. 왜 그러냐면 저는 공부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대학원도 졸업을 했기 때문에 좀 약간 구분을 하고 싶어서 이런 속성도 넣었어요. 네. 그래서 어디서 공부했냐? 저는 이제 고려대학교에서 학부를 졸업했기 때문에 뭐 기간도 넣을 수 있을 거고 어디에 해당하는지, 그죠? 그럼 나는 학사, 대학교 졸업한 거니까. 그리고 무슨 전공이었는지, 뭐 어쨌든 이런 거를 다 넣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이 밑에 뭘 넣을 수 있을까요? 또 이제 대학원 관련된 거를 밑에 이제 또 새로 여기 추가할 수 있겠죠, 그죠? 그런 식으로. 그래서 뭐 박사학위가 여러 개이신 분은 뭐 여러 개의 정보가 여기 들어갈 거고. 자, 경력은 뭘까요? 말 그대로 경력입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학업 과정을 마치고 나서 도대체 무슨 연구자로서 어떤 경력이 있냐? 또 여기다 넣을 수 있는데 비슷하죠, 그죠? 유형, 경력 유형을 저는 이렇게 속성으로 넣어놨어요. 왜? 뭐 여러 가지 경력이 있을 수 있잖아요. 연구 경력일 수도 있고, 뭐 교육 경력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기타 등등 성격이 또 다른 경력일 수도 있고, 그래서 교육 경력이다. 그리고 순차도 중요하겠죠. 내가 가진 경력 중에서 이 경력이 몇 번째 경력인지, 뭐 그런 것도 이렇게 속성을 부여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어디서 경력을 했는지, 기관 관련 정보, 기간 정보, 그리고 어떤 역할을 했는지, 그죠? 그리고 경력과 관련해서는 또 특수한 어떤 내가 경험했던 지점을 강조할 수 있을 테니까 특수사항이라는 요소를 만들어 또 여기다 뭔가를 기술할 수 있겠죠, 그죠? 관련 내용을. 어쨌든 이런 식으로 저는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여러분들은 또 여러분들 각자 자기만의 이런 특수한 면을 살린 각자 이력서를 XML 데이터로 한번 만들어 보시기를 권합니다. 그것까지 실습을 진행하시면은 아, 기본적으로 XML은 이렇게 다룰 수 있다 라는 거를 충실하게 익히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이번 강의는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